안녕하세요. 부자비즈의 이경입니다. 이번에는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달라지는 오프라인 시장이나 자영업의 변화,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지금 당장 매출이 부진하고 힘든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긴 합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되고 난 이후에 굉장히 격심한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 4차 산업혁명이 한창 진행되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 사태 이후에는 이런 변화가 더 가속화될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IMF도 겪었고 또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은 것도 겪었고 사스, 메르스 이런 것들도 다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19 사태는 좀 사상 초유의 여러 가지 다른 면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도 세상을 오래 살았지만 개학이 이런 사태로 인해서 연기가 된다든지 또 종교 행사가 중단이 된다든지 또 국가 간의 어떤 입국 제한이라든지 여행 금지라든지 그 다음에 집 밖에 못 나가게 한다라든지 이런 사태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것은 그 국제보건기구에서 오래전부터 예고해오던 이 바이러스로 인한 여러 가지 그 전염병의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정말 닥쳤다 이런 거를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우리 언젠가부터 좀비 영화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전 사실 왜 이렇게 좀비 영화를 많이 찍을까, 무슨 좀비라는 게 사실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인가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실제로 이제 이 좀비 영화가 많이 나오기 시작한 것은 이런 국제보건기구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 바이러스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 예상되는 것들에 대한 지적이 나오면서 이런 영화들도 나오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코로나 사태 19는 이런 여러 가지 그 미래 사회에 대한 우려 또 변화 이런 것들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이런 변화들이 소비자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꿀 것이고 이 달라지는 소비자들의 라이프 스타일 변화는 기업의 어떤 경영 환경이나 이런 것에도 영향을 미쳐서 대기업은 물론이고 중소기업 또 소상공인들의 사업 방식 패턴에도 변화를 요구한다고 하겠습니다. 네이버 실검에서는 한타바이러스라는 게 실검 1위에 올랐습니다. 달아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제 이런 현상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국제보건기구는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이런 바이러스성의 문제가 발생할 걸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인류가 앞으로 바이러스 때문에 멸망할 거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코로나 사태 19 이후에 언택트 라이프라든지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일상화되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 달라지는 환경 변화를 알고 거기에 대해서 미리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미래 사회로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우리 SF 영화 같은 거 보면 미래 사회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정황들이 그런 영화에 드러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가속화된다라는 얘기죠. 그 사실 미래 사회의 어떤 변화의 여러 가지 현상들은 차마 믿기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급진전되는데 특히 이제 이 중에서도 모바일 라이프로의 진전이 지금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돼 왔었지만 더 빨라질 것이다. 과거에는 주로 이제 젊은 층들이 그런 모바일 라이프를 중심으로 해서 생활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 코로나19 사태를 계기로 해서 나이가 많은 계층들도 모바일 라이프로 급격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상거래라든지 언택트 라이프라든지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진행될 것이다. 이것이 소비자의 구매 패턴이나 생활 방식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고 사업 전략을 짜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자영업자들의 구조조정이 더 가속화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무점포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투자도 적게 했고 또 이제 매출이 줄어들면 그냥 일을 안 하고 좀 허리띠 졸라매고 버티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오프라인에서 점포를 가지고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 같은 경우에는 매출은 줄어들고 있지만 임대료도 내야 되고 또 인건비도 지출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 그냥 허리띠 졸라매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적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된 이후에 소비가 활성화되더라도 자영업자들의 구조조정이 광풍이 불 거라는 거죠. 이런 경우에 영세한 소상공인들이 무너지게 되면 거기에 그 사람들도 이제 실직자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거기에 일을 하던 많은 분들이 일자리를 잃게 될 것이고 이런 분들이 늘어나면 소비도 위축이 될 것이고 또 이렇게 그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일자리를 제공해야 될 건지 또 어떤 사업들이 등장을 해서 이분들이 사업을 해야 될 건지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상화와 그 영향에 대한 대비입니다. 앞으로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난 이후에도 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집단적으로 모이는 그런 곳들은 이전만큼 활기를 띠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형 뷔페 같은 것들도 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대형몰, 그리고 대형몰에 입점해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사업자들이 많이 입점해 있잖아요. 그런 업소들도 타격을 입을 것 같습니다. 또 대형 피트니스 센터 이런 것들도 영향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시설 장치형 업종, 예를 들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피트니스 센터들도 시설 장치형 업종에서 소규모 부티크형으로 레슨형으로 전환하거나 또 홈피트니스, 앱을 이용한 홈피트니스 같은 것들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분야들이 이런 방식으로 이 사회적 거리두기의 영향으로 인해서 바뀌어 나갈 것이라는 거죠. 또 창업하시는 분들도 한동안 우리 대형몰에 직객력이 있기 때문에 대형몰에 입점하는 사업 같은 것들이 인기를 많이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전만큼 이제 인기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대형몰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러스성 전염병 같은 게 터지면 몰 전체가 영향을 받으면 그 안에 들어있는 사업자들이 다 똑같이 동일하게 영향을 받아야 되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로드샵 같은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의 어떤 노력이나 또 마케팅에 의해서 개별 사업자의 역량에 따라서 매출이 달라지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몰보다는 오히려 로드샵 창업이 더 인기를 얻을 걸로 전망이 됩니다.
네 번째, 오프라인 외식업은 전반적으로 위축될 걸로 보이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제 업종에 따라서 변화 양상이 달라질 걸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트족이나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업소들은 상대적으로 타격이 적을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가족 외식이라든지 모임을 대상으로 하는 외식업은 타격이 좀 있을 걸로 보입니다. 가족 외식이라든지 싱글족을 대상으로 하는 식사 같은 경우에는 밀키트라든지 배달 사업에 많이 밀릴 것입니다. 반면에 개성 있고 이름난 맛집, 또 편의성을 제공하는 그런 분식점이라든지 또 커피나 음료처럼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소비를 해야 되는 그런 카페형 업종 같은 것들은 좀 상대적으로 영향이 적을 걸로 보입니다. 아울러서 치킨이라든지 피자라든지 족발이라든지 보쌈이라든지 이렇게 배달에 좀 유리한 배달 수요가 많은 그런 업종들도 상대적으로 이제 타격이 적을 텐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키트나 이런 간편식 같은 것들이 많이 이제 늘어나고 또 맛집들이 배달 시장에 많이 들어오면서 이런 전통적으로 배달에 강한 업종들도 상대적으로 수요가 좀 분산되어서 영향을 받는 그런 경향이 생길 겁니다. 오프라인 모임을 많이 하는 그런 커뮤니티형 외식업들이 있는데요. 이 커뮤니티형 외식업은 상권이나 입지가 어떠냐, 또 그 브랜드의 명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명함이 크게 엇갈릴 걸로 보입니다. 다섯째, 제로 창업이 굉장히 활기를 띨 걸로 보입니다. 우리 쇼핑몰이라고 하면 굉장히 쉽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쇼핑몰을 제대로 운영하려고 하면 많은 시간과 노력, 비용이 듭니다. 근데 이 제로 창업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쇼핑몰하고도 좀 다릅니다. 정말 그야말로 아주 간단하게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업 같은 것, 투잡 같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안에는 프로슈머형 사업이라고 해서 내가 소비자가 되면서 어떤 사업에도 관여할 수 있는, 그래서 중간에서 수수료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정말로 간편하게 운영할 수 있는 콘텐츠를 기반으로 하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실직자가 늘어나면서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이런 사업들이 많이 확산이 될 텐데요. 개중에는 제로 창업에 대한 욕구를 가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냥 시간만 낭비를 시키는 부실한 사업체들도 많이 등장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주의를 해서 업종을 잘 선택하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하기 전에 테스트하는 차원에서 또는 주부들이 어떤 실력을 갈고 닦는 한번 경험을 해보는 이런 차원에서 한번 생각을 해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개인 서비스업, 특히 수리, 수선, 전문적인 기술 또는 용역을 제공하는 이런 개인 서비스업 분야가 활발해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바이러스성 전염병에 대한 경각심으로 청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또 환경 오염이라든지 세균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면서 소독, 방역, 새집 증후군 이런 청결 관련 사업들이 활기를 띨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중에서는 굉장히 고가의 서비스 비용을 받는 업종들도 있는데, 이런 고가의 서비스 비용을 받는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고단가인데다가 아주 이익률도 높기 때문에 화이트 칼라 같은 고학력자들도 도전을 하는 사례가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한마디로 적게 일하고 워라밸 생활이 가능하면서 적정한 소득을 얻는 이런 업종에 대한 고학력자들의 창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일곱 번째는 재택근무의 확산과 그로 인한 상권 또 소비 스타일 변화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미 이 재택근무 환경은 무르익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출퇴근하는 문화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프라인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로 이 재택근무를 경험한 기업들이 늘어나면서 재택근무가 코로나19가 진정된 이후에도 더 늘어날 걸로 전망이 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화상회의 시스템이라든지 문서 보안 시스템이라든지 클라우드와 관련되는 서비스업이라든지 또는 사업 지원 서비스업이 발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가뜩이나 이제 부동산 공실률이 높다는 말이 많이 나왔는데 이 재택근무 확산으로 부동산의 그 상업용 부동산의 공실률도 더 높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또 재택근무 확산, 근무시간 단축, 회식 기피 현상 이런 걸로 인해서 오피스가의 상권이 어떤 동네 상권으로 이동하는 현상도 많이 나타날 걸로 예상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대비해서 사업 전략을 짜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취미 활동의 변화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택에 격리돼 있거나 답답한 상황에 있어야 됐는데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야외를 찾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알고 있는 전원형 카페 중에 높은 매출을 올렸다라고 하는 그런 사례가 많이 있었고요. 전원에 있는 사업자들이 매출에 큰 변화가 없었다고 하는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곰작골 나주곰탕이라고 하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매장이 있었는데 이 도심에 있는 매장들은 매출이 좀 줄어들었지만 야외에 있는 경기도 여주에 직영점이 있는데 그 매장 같은 경우에는 예년과 대비해서 매출이 하나도 줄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재택근무가 늘어난다든지 집안에 갇혀있는 생활을 하다 보면 야외에 대한, 주말에는 야외에 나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많이 늘어날 것이고, 또 바이러스성 전염병이 확산된다고 하더라도 야외에서는 상대적으로 이제 덜하기 때문에 실내 취미 활동은 많이 줄였지만 골프를 치는 사람들은 야외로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라이프 스타일 변화가 확산되면서 또 가정에서도 생산적인 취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prosumer형 사업이라고 하죠. 대표적인 게 이제 핸드메이드 사업자라고 할 수 있는데, 가정에서 만들어 먹던 그런 음식들, 또 가정에서 즐기던 그런 취미를 사업과 연관시키는 prosumer형 취미나 사업들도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이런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플랫폼 사업들도 활발하게 진행될 걸로 보입니다. 아홉 번째, 홈 이코노미가 굉장히 발달할 걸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보기를 할 때 마트를 가지 않고 앱으로 모바일 장보기를 한다든지, 또는 가정을 좀 더 쾌적한 환경으로 만들기 위해서 소독이나 방역을 하고 또 청소 서비스를 받는다든지, 혹은 가정을 더 아늑하고 아름답게 꾸미기 위한 홈 인테리어라든지, 또는 가정에서 맛집의 음식을 배달시켜 먹는다든지, 또는 학원이나 학교를 가지 않고 사이버상으로 교육을 받는다라든지, 홈 이코노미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홈 이코노미가 발달하게 되면 퀵 배달도 같이 발달할 건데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주문을 하고 나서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 걸 싫어하니까 아주 근거리에서 배달을 해주는, 하루 만에 배달을 해주는 이런 업종들도 상당히 활기를 띨 것이라는 거죠. 홈바에서 술을 마시고 또 넷플릭스를 통해서 영화를 보고 유튜브를 통해서 컨텐츠를 즐기는, 게임을 즐기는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활성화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사업을 어떻게 홈 이코노미에 적합하게 변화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 미래형 비즈니스가 굉장히 활기를 띨 겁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창업하거나 사업할 수 있는 기회, 또 여러분의 사업을 전환시킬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 소유하지 않고 빌려 쓰는 렌탈형 비즈니스라든지, 또 정기적으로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는 그런 구독형 비즈니스라든지, 또는 원격으로 실시간 소통하고 인터랙티브한 어떤 관계를 맺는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거나 내 사업을 그렇게 변화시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겁니다. 모바일 상거래가 늘어나면서 중간 유통 마진을 없애고 가격 경쟁력 있게 좋은 제품을 공급해주는, 저는 이런 것을 이제 부티크형 엣지 제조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부티크형의 엣지 제조업 같은 곳에서도 많은 사업 기회를 발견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IT 경영을 촉진해주는 비즈니스 서비스업이나 솔루션 사업 같은 것들도 많은 성장 기회가 있을 겁니다. 아울러서 직업 구조를 바꾸게 될 기코노미라고 하죠. 정규직이 되지 않고 프리랜서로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업종들도 많이 등장할 것이고, 콘텐츠 사업이 발전하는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자, 오늘 제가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달라지는 오프라인 또는 비즈니스 환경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정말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코로나19 이후에도 빈익빈 부익부가 굉장히 심해질 것이고, 또 기업 간 사업 전략의 차이에 의해서 명암이 굉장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했던 이런 10가지 변화 상황, 변화의 이슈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사업을 변화시켜서 여러분들이 코로나19가 진정된 이후에 패자가 아니라 또 어려움을 극복하시고 이런 미래형 비즈니스로 전환할 수 있는 준비를 바로 지금 지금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고민을 많이 하셔서 새로운 변화에 승자가 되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사업을 하고 계시거나 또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내용을 공유하셔서 그분들이 더 좋은 전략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